네, 안녕하세요. 중고차 황정민입니다. 이번 차량은 이제 그랜저 HG. 아직 이제 그랜저가 뭐 IG도 나오고 <laughs> 신형도 나왔는데 HG 아직까지 인기 있죠. 저도 요거 차량을 타봤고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. HG <coughs> 색상은 은색, 뭐 쥐색 계열이고요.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 휠 상태도 양호해요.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 A급이고요. 보시면은 HG 이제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죠. 그 다음에 앞뒤 좌석도 이제 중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넓어요. 앞에 이제 뒤에도 편하게 앉으실 수 있고, 차량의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. 아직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해요. 옵션은 뭐 운전석, 보조석, 열선 통풍, 뒷커튼, 핸들 열선, 뭐 앞감지기, 전자파킹, 오토 홀드, 내비 후방 돼 있고, 블랙박스, 하이패스 룸미러, 버튼 시동 돼 있고, 옵션 굉장히 좋아요. 실내에서도 굉장히 좋은 냄새가 나요. 이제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. 위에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고, 전체적으로 이제 HG를 좀 필요하신 분들은 뭐 대차도 가능하시고 할부도 가능하시고, 연락 주시면은 요거 HG 상태 좋은 거니까 저렴한 금액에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HG 필요하신 분들은 위쪽이나 저 밑에 전화번호 해놨으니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